안녕하십니까? 왜 불편한 관계는 반복될까의 저자 금선미입니다. 감정 문제가 곧 인생 문제라고 말한 심리학자도 있는데요. 그런 말이 있을 만큼 우리 일상에서 관계 속에서 매일 이 감정을 만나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죠. 그 힘듦의 시간이 지나고 환경과 사람이 바뀌었는데도 우리는 또 그런 불편한 관계를 반복하고 그 불편감을 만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도 떠오르는 그런 관계들이 있을 텐데요. 왜 그런 불편한 관계는 반복될까요? 이럴 때 우리는 내가 문제인가? 하고 그런 고민을 했을 거예요. 저 또한 그랬어요. 왜 그럴까? 내가 무슨 잘못을 했을까? 내가 관계를 잘 못하나? 내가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건 심리 전문가인 꼭 저만의 문제고 얘기는 아닐 것이다. 거기에 저는 굉장히 초점화돼서 제 내면 또 심리학 공부, 상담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 책은 제 깨달음에 대한 삶 속에서 그런 관계 속에서 힘들었던 제 깨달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상담학, 교육학, 또 철학 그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찾아왔던 마음의 자유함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지금 이 순간도 관계 속에서 마음이 힘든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떻게 하면 그 내면의 길을 가는지, 얼마나 안개가 가득 낀 깜깜한 동굴 같은 그 답답함인지, 그 보이지 않는 길을 잘 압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걸어왔던 그 길을 그분이 내담자든 또는 이 유튜브를 보는 시청자든 나란히 그 내면의 그 깜깜한 동굴을 같이 걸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그 내면의 자유함을 선물처럼 느끼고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책에도 썼지만 저는 있는 그대로 자유를 만나세요가 제가 저를 소개하는 대표 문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오랫동안 제가 이 말을 쓰려고 오랜 시간이 걸렸었죠. 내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나는 왜 이 고통에서 빠져나오길 원하는가.
저는 정말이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삶 속에서 자유롭게 느끼면서 살고 싶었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자 합니다. 특히 있는 그대로의 나를 내가 수용하기가 참 어려웠기에 또 있는 그대로 나를 수용하고 지지받았다고 느끼거나 생각하지 않았기에 저는 더욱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상담 심리 전문가들이 되려고 하는 수련생 또는 이미 그 상담 전문가로 있으면서 1급이나 슈퍼바이저가 되고자 하는 선생님들을 지도하고 교육하는 슈퍼비전이나 집단 심리상담 워크샵을 할 때도 제 별칭을 그대로라고 씁니다. 더하고 덧붙이고 어떻게 설명할 필요 없이 저는 지금 있는 그대로 저이니까요. 이런 저를 더 이상 고치려 들고 칭찬으로 저를 통제하려 들고 하지 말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그렇게 책에 썼어요. 너무 많은 시간 동안 역할과 책임으로 저는 저를 제 자아 비판대에 올려놓고 제 안에서 끊임없이 저를 점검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지금 다른 곳에서 저처럼 역할과 책임으로 오늘도 자기를 비난하고 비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것에 대해서 스탑, 멈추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당신 그대로, 지금 그대로 괜찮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앞으로 저는 매 순간 때때로 떠오를 때마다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갈 예정입니다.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